찍으셔야죠, 찍으셔야죠. 이렇게 예쁘게 하고 오셨는데. 그래, 여기도 걸려야죠. 출근룩 먼저 좀 소개해주세요.
출근룩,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봄 출근룩인데 아주 컨셉에 충실하게. <laughs> 오늘 어디 가세요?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네.
저 끝나고 기차 타고 부산에 갑니다.
아, 진짜요? 놀러?
네.
우와, 너무 좋겠다. 부산 꽃 폈대요.
아, 진짜요?
<laughs> 이 시선 강탈하는 이 베스트 어디 건가요?
벌써요? 아, 이거 로라로라. 이거 근데 작년에 산 거거든요. 요거에 맞춰서 입었어요, 오늘.
저 이거 어디 건지 알 것 같아요. 이 옷이 호텔로 거.
맞춰보세요. 맞아요.
맞죠?
<laughs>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게 진짜 멜란지 느낌의 니트인데 되게 촉촉하고 소재도 되게 좋고.
네. 약간 딸기 라떼 느낌.
네네네. 딸기 라떼인데 이제 딸기를 다 갈지 않은.
<laughs> 우유 좀 많이 넣은.
<laughs> 딸기 다 갈지 않은.
<laughs>
그리고 포인트 요겁니다.
아, 귀엽다. 이거 뭐예요?
너무 귀엽죠? 저희 이제 새로 나온 브랜드잖아요.
네.
디 에퍼트? 에퍼터 맞나요?
오, 아, <gasps> 벌써 샀구나. 빠르다, 빠르다.
너무 예쁘죠? 이거 너무 예뻐서 바로, 바로 주문했어요.
<laughs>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거울도 달려있던 거예요?
이거 거울 달려있어요.
아, 진짜? 이렇게 로고랑 같이?
너무 예쁘죠?
아, 그러면 미니백 하나 들고 부산 가니까 오늘 큰 가방도 하나 들고.
네.
아, 이거 사고 싶다고 그러더니 결국 사셨구만.
아, 네. 근데 또 저희 회사 미스 주렁주렁이잖아요.
<laughs>
<laughs> 미스 주렁주렁.
네.
저 르메르, 이번에 아마 이번 거일 거예요. 이번에, 네, 23S.
이건 계속 나오니까 이제 줄도 같이 나와서 너무 좋아요. 아니, 그래서 지금 시즌이 시작됐잖아요.
네.
저 궁금한 게 혹시 장바구니에 몇 개가 들어있는지 갑자기 좀 궁금해서 지금 당장 SSF 샵을 켜보세요. <laughs>
근데 장바구니는 얼마 전에 다 지웠는데?
그래요? 왜 줬어요?
네.
정리하는 편이구나.
저요? 아니, 네, 정리하면서 살아가지고 또 제가
오, 되게 정리 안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만 잠깐만요.
제가 분명히 정리를 하긴 <laughs> 분명히 이틀 전에 정리.
10개네. 아, 정리해서 10개. 오케이.
이렇게.
알겠습니다. 안녕. 이 커피 기다릴 때는 또 출근룩 촬영하셔야 되거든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이제 봄이잖아요. 좀 옷이 얇아지신 것 같아서 봄 출근룩 좀 소개해주세요.
아직 아침이랑 퇴근할 때는 너무 추워가지고 살짝 요 자켓은 걸치고 출근하는데 요거는 이세라는 브랜드고 네, 뒤에 <laughs> 이렇게
네. 아, 조금 춥죠. 오. 아, 이색 거예요? 오, 있네, 있네.
한국적인 로고도 나온 그런 자켓이어서 별로
네. 오, 봄비 와도 되게 대비하실 수 있겠다.
맞아요.
고어텍스여가지고.
많이 두껍지 않아서
이게 이중으로 돼 있는 거예요?
맞아요. 이렇게 뗄 수는 있는데 그냥 사실 저는 잘 떼지는 않고
아, 붙어 있고? 우와, 신기하다.
낮에는 약간 이렇게 <laughs> 단품으로.
<laughs> 우와, 우와. 이거 셔츠를 안에 입은 거예요? 붙어 있는 거예요?
아, 아니요. 이게 붙어 있는 거예요.
우와, 엄청 예뻐.
데님이 레이어드한 준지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바지는 <laughs> 보세요.
오. 바지는 어디 거예요?
네, 여기 그라데이션 들어가는 게 예뻐서 인스타 쇼핑으로 샀습니다.
보세요. 신발은요?
신발 엄청 오래된 뉴발란스 꼬질꼬질 꼬질꼬질해서 원래 자주 나왔던 쇼퍼백인데 요번에 23 SS는 요게 여기 양각을 줘가지고
그러니까 <laughs> 진짜 좀 오래됐다. <laughs> 네. 오, 한번 만져봐도 돼요?
네, 있는 듯 없는 듯 은은하게. <laughs>
오, 이런 게 좀 고급스럽잖아요.
네.
명품 같고 막.
조금 네.
혹시 장바구니에 몇 개 있는지 지금 확인하고 있거든요. <laughs> 빨리 SSF샵 열어보세요. <laughs> 지금 지우고 있는 거 아니죠?
아, 그런 건 아닌데 19개 너무 적은가?
<laughs> 지우고 있는 거 같은데. 19개?
<laughs> 요거는 근데 제가 두 번째 편 샀어요. 옴므플리세.
19개.
네.
예쁜 봄 보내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되게 큰 귀걸이를 하고 오셔가지고 제가 눈에 띄어서 바로 잡았는데 오늘 출근룩 좀 소개해주세요.
네. 아, 일단 요 맨투맨은 스투시 제품이고요.
네. 네. 네네네.
제가 하와이 가서 구매한 네, 특별
아, 진짜요? 그리고 이 큰 귀걸이는 어디 거예요?
이건 질샌더 제품인데 이거는 약간 친구들이 거울이 필요할 때 여길로 이렇게 모습을 보곤 합니다.
아, 진짜? 아, 예쁘다. <laughs> 아, 이렇게 <laughs> 유용하네요. <laughs> 목걸이는 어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샤넬 빈티지 제품인데 도쿄에 갔을 때 구매를 했어요.
오, 예쁘다. 이 리본도 같이 세트예요?
네네.
아, 이런 게 있구나.
귀엽죠? 여기도 조그맣게 이렇게.
그러네, 그러네요.
네.
오, 가방은 어디 거예요?
가방도 샤넬.
오, 팬츠는 어디 거예요?
팬츠는 르베이지 한 재작년 정도에 나왔던 제품인데
아, 진짜요? 르베이지구나.
제가 디자인한 예쁜 아이입니다.
아, 내디 내 돈 내산.
<laughs>
<laughs> 진짜 멋있다. 르베이지 이런 바지가 있구나.
네.
신발은 어디 거예요?
신발은 아디다스의 토바코라는 제품이고요.
네.
약간 요즘 한 소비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good 소비입니다.
오. 갑자기 SSF샵 좀 열어주세요.
왜죠?
<laughs> SSF샵.
<laughs> 네.
40개. 감사합니다. 예쁜 봄 보내세요.
프로님, 어휴, 멋있는 분이 <laughs> 오셨어요. 오늘 <laughs> 금요일인데 어디 클럽 가세요, 혹시?
아니요, 금요일이어서 금요일 바이브 좀 마음만
네. 아, <laughs> 어디 가는 데는 없는데 바이브만.
집에 가야지. <laughs> 애 보러.
<laughs> 아니, 출근룩 좀 소개해주세요. 엄청 멋있게 입고 왔네. 치마랑.
치마 가방은 마뗑킴이고요.
아, 마뗑킴이에요? 요새 너무 핫하잖아요, 마뗑킴.
네네네. 네, 근데 이게 딱 카고 치마가 되게 보자마자 이거다.
<laughs> 내 거다.
어, 홀린 듯이 샀어요.
<laughs> 이것은 내 거다. <laughs> 네.
그리고 이 안에는 이건 저 코텔로 이번에 3월에 나온 신상.
그러네. 저도 이거 장바구니 담아놨는데 똑같은 색깔.
네, 그저께 봤어요. 근데 네, 자켓은 에잇세컨즈.
네, 자켓은 어디 거예요? 아, 진짜?
네, 이것도 에디션 8이라고 에잇세컨즈에서 나온.
이번에 산 거구나.
네, 네. 근데 이것도 딱 보자마자 <laughs> 이거 예쁘다 하고 이거 장바구니.
<laughs> 내 거다. <laughs> 아니, 근데 애 보러 가면 안 되겠는데? 놀러 가야겠는데?
나도 그러고 싶다. <laughs>
<laughs> SSF 샵 좀 열어보셔.
잠시만요.
지금 제가 장바구니에 몇 개가 들었는지 검사하고 있거든요?
네. 아, 186개.
잠깐만요. 180 몇이요?
186개?
뭐 하는 사람이야?
아, 근데 아니.
알겠습니다, 프로님. 올해도 소비 많이 하시고요. 예쁜 봄 보내세요. 안녕. 여기도 오셔야지, 오셔야지. 이쪽으로 와보세요.
선생님
<laughs> 아, 우리 처돌님.
힘들어요.
이제 모든 곳에 처돌님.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프로님, 오늘 오랜만에 데일리룩 좀 소개해주세요.
예. 아, 네, 맞아요. 오늘 사실 날씨가 좋아가지고 드디어 이제 봄옷을 꺼낼 때가 됐다 하고 이제 새로 장만한 봄옷을 입었는데, 말씀드리면 일단 아우터는 이게 되게 얼마 전에 장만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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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단톤이네.
그래가지고 예, 단톤이에요. 비이커에서 구입을 했고요. 사실 좀 인기가 되게 좋았나 봐요.
네.
그래서 제가 살 때 이제 라지 사이즈 사고 싶었는데 라지가 없어가지고 미디움을 시켰는데 근데 뭐 기장감도 그렇고 오히려 좋다.
네. 아, 진짜. 네. 그러니까 난 기장감 지금 너무 예쁘다고 하려고 했어요.
네, 딱 맞게 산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좋고요.
<laughs>
그 바지는 제가 요즘 약간 빈티지 무드에 푹 빠져가지고 약간 좀 빈티지한 워싱을 찾다가 약간 좀 굳이 싶은 가격의 데님밖에 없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다가 에이세컨즈에서 발견을 하고, 에이세컨즈입니다.
네. 아, 이거 에잇세컨즈 거예요?
너무 귀여워요. 마음에 듭니다.
근데 되게 빈티지 샵에서 사는 것 같다.
그쵸?
네.
그래서 너무 좋은 가격에 잘 사서 사이즈 up해서 입었더니 마음에 드는 핏이 나오더라고요.
오. <laughs> 사셨고?
그래서 열심히 입고 다니고 있고요. 네.
이거 신발이 아주 그냥, 아주 그냥 <laughs> 여기 봄이 다 담겼네.
아, 네. 아, 신발이 아주 화려하죠? 네. <laughs> 신발이 아식스의 젤 림부스라는 모델이고 이번 새로 새 컬러인데 사실 이거 저희 가게에서 샀거든요.
네. 네.
<laughs> 저희 가게에서 샀는데 제가 되게 너무 예쁜 거예요, 보자마자.
아. <laughs> 네.
그래서 야심차게 골랐으나 생각보다 판매가 느리다.
내가 바잉하고 내가 사고. 네. 아, 그래요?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SSF샵 좀 열어보세요.
아, SSF요?
네.
갑자기요?
네, 갑자기요.
이런 컨텐츠는 말씀이 없어요. <laughs>
<laughs> 협의되지 않은 내용. <laughs> 열어보세요.
뭐 보시려고 하죠?
왜냐면 장바구니에 몇 개가 들었나 보고 있어요.
네. 아, 별거 없는데?
장바구니 몇 개, 몇 개. 개수.
Wishlist 47개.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유, 아침부터 고생이 많으십니다.
프로님 또 뵈어요. 예쁜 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찍으셔야죠, 찍으셔야죠. 이렇게 예뻐하고 하고 오셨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너무 반가워요.
<laughs> 아니, 너무 예쁘세요, 프로님은.
오랜만에. 아니,
진짜 <laughs> 그냥 예쁘세요. <laughs> 출근룩 좀 소개해주세요.
아, 작년부터 막 카고랑 파라슈트 팬츠가 유행이잖아요.
네. 맞아요. 완전 유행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입어봤어요.
너무 예쁘다. 어디 거예요?
이거 샌드사운드인데.
아, 진짜? 셋업이에요, 이거?
네, 셋업이에요. 그래서 이게 핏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우와. 네. 그니까요. 신발은 어디 거예요?
신발은 살로몬이고요.
네.
어제 샀어요.
<laughs> 어제 사신 거예요?
<laughs> 어제 샀어요.
<laughs> 완전 새 거네. 그럼 이 스트링이 지금 바지에 있는 거죠? 아, 신발에도 있구나.
신발에도 있고.
우와, 주렁주렁 약간 너무 예쁘다.
<laughs>
가방은 어디 거예요?
가방은 앤드원더라는 브랜드인데 이번에 그 메종키츠네랑도 콜라보 했더라고요.
아, 그래요? 오. 아니, 프로님은 되게 스타일이 되게 잘 바뀌시는 것 같아요.
아, 네.
여러 가지 스타일을.
그 다양한 스타일을 좋아해요.
프로님 그 SSF 샵 있으시죠?
네네.
잠깐만 열어봐 주세요.
SSF.
<laughs> 잠깐 열어봐 주세요.
아, 근데
장바구니 몇 개 있으세요? 몇 개? 네.
지금 잠깐만요. 16개 있는데 아니 <laughs> 네, 저.
16개. 16개, 오케이. <laughs> 알겠습니다, 프로님. 예쁜 밤 보내세요.